네, 진사로입니다. 사십육 회 한능검 고급 이십일 번부터 해설 강의 이어가겠습니다. 자, 밑줄 그은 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죠. 자, 성삼문이 아버지 성승 및 박팽년 등과 함께 상왕의 복위를 모의하여 중국 사신에게 잔치를 베푸는 해 거사하기로 기약했대요. 체포되자 왕이 국문하면서 꾸짖기를 나를 배반했는가 하니 성삼문이 말하기를 상왕을 복위시키려 했을 뿐이요, 하늘에 두 개가 없듯이 백성에게도 두 임금이 있을 수 없기 때문이요 라고 하였다라고 됐어요. 자, 지금 여기 뭐 성삼문, 박팽년 이런 분들 나왔죠. 사육신 분들이시고, 지금 여기서 왕이 국문을 하면서 꾸짖었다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이 왕은 누구냐? 바로 세조 수양대군이고, 이 보면 알겠지만은 이제 이거는 단종 복위운동이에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세조에 관련된 설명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요거는 이제 그 삼 번 함길도 토착 세력이 일으킨 이시애의 난을 진압하였다라는 게 이 세조 때 있었던 일입니다. 이제 세조 때 일어났던 난으로 두 개 정도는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이시애의 난이고 또 하나는 이징옥의 난. 어, 요 이징옥의 난은 그 역시 세조가 그 정권을 잡은 거에 대한 불만으로 일어났던 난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유자광의 고변을 계기로 남이를 처형하였다. 요거는 세조 바로 다음에 나오는 예종이에요. 그 성종과 세조 사이에 계셨던 왕이죠. 어, 유, 유자광은 이때도 고변하셨군요. 예. 자, 그 다음에 변급 신료 등을 파견하여 나선정벌을 단행하였다. 요거는 효종 때입니다. 북벌이 나왔던 그 시기인데 이제 그때 키웠던 국방력을 나선정벌에 보내게 되죠. 자, 인목대비 유폐와 영창대군 사사를 명분으로 폐위되었다. 요거는 왕으로 보자면 광해군이에요. 폐위된 사람은. 그리고 요 일을 인조반정이라고 부르죠. 당시에 능양군이었던 인조가 적극적으로 주도해서 일으켰던 반정입니다. 자, 유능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초계문신제를 시행하였다. 요거는 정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 갈게요. 가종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것은 황사영이 쓴 백서입니다. 백서에는 가에 대한 정부의 탄압사항과 신앙의 자유를 얻기 위해 외국 군대 출병을 요청하는 내용 등이 쓰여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황사영 백서 사건이라고 불러요.
이 당시에 이제 그 이게 이제 순조 때입니다. 그 정조 순조 넘, 넘어갔고 순조 때인데, 그 이때 이제 그 몰락했던 남인 쪽에서부터 이 그 천주교를 종교로 이렇게 이제 종교 신자가 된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 황사영 같은 경우에도 그 정약용의 조카 사위인가 아마 그럴 텐데, 이제 그런 식으로 이 정약용 집안이 여기 천주교 관련된 일에 깊이 연루가 돼 있었습니다. 가에 들어가는 종교는 그래서 천주교예요. 자, 천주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인데, 이게 선지가 조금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 천주교 관련된, 그러니까 다른 종교도 마찬가지고 이게 지금 전부 다 그 이제 요 뭐 순조 시기가 아니라 다른 시기 쪽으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자, 개벽이나 신여성 등의 잡지를 발행하였다. 요거는 이제 천도교, 동학이죠. 어, 그 다음에 하늘에 제사 지내는 초제를 거행하였다. 요 초제는 도교 행사예요. 도교. 그 무위자연, 신선사상 그 종교를 말합니다. 자, 동경대전과 용담유사를 경전으로 삼았다. 요거 동학이에요. 그 다음에 박중빈을 중심으로 새생활운동을 추진하였다. 요거는 원불교의 대표적인 키워드고, 만주에서 의민단을 조직하여 독립전쟁을 전개하였다. 저 의민단이 천주교에서 조직한 무장 독립운동 조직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오 번이 되겠네요. 만주에서 의민단 조직이 천주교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삼 번 갈게요. 다음 사건을 계기로 일어난 사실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죠. 자, 전국 공신을 개정하는 일로 전제하기를 충신이 힘을 합쳐 나를 후사로 추대하여 선왕의 유업을 잇게 하니 그 공이 적다할 수 없으면 훈족이 남기도록 명하였다. 바르게 결단하지 못하고 녹공을 분수에 넘치게 하여 뚜렷한 공신까지 흐리게 하였으니 이 때문에 여론이 거세게 일어나 갈수록 울분이 더해지니 내 어찌 공훈 없이 헛되이 기록한 것을 국시로 결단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추가로 바로잡아서 공권을 맑게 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공권이라는 게 공신에게 지급하던 포상문서인데 요거를 맑게 하라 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공신에 대한 논공행상을 정확하게 해라라는 건데, 특히나 여기서는 공훈 없이 헛되이 기록된 것을 결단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라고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위훈 삭제. 그러니까 잘못된 거짓으로 기록된 훈격을 삭제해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언제 나왔느냐? 그러니까 위훈 삭제라는 것만 알았다면 이거랑 관련된 분의 이름 한 분이 딱 떠올라야 돼요. 누구냐 하면 조광조.
이제 그 중종 시기에 이제 급진적인 개혁 정책을 펼치셨던 사림파 헌관이었죠. 어, 이제 뭐 소격서 폐지라든지 현량과 시행, 위훈 삭제, 이런 것들을 이제 주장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이후에 어떻게 됐냐? 요 위훈 삭제라는 게 그러니까 사실 당시 훈구 세력들에게는 발작 버튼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이후에 기묘사화가 일어나게 되죠. 이게 전부 다 중종 재위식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기묘사부터 그 이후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정답이 바로 나오죠. 이 기묘사 때 조광조가 이제 축출당했기 때문에 이 번이 정답이에요. 남곤 등의 고변으로 조광조 일파가 축출되었다. 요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훈 삭제를 계기로 해서 기묘사가 일어났기 때문에 이 번이 정답이다라는 거고, 이제 다른 거는 이제 연결되는 거는 아니죠. 정열이 모반 사건으로 기축옥사가 일어났다. 요거 선조식이에요. 그러니까 한참 뒤인데 요 기축옥사를 주도하셨던 분은 송강 정철입니다. 근데 뭐 이 시기에 상황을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면 결국 이 송강 정철은 선조의 손끝에서 놀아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이 기축옥사 때 이제 그 동인들을 많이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그 건저희 사건이 일어나는데 이때 기회를 잡아서 선조가 정철과 서인들을 또 싹 다 날려버리죠. 이제 그 과정에서 동인들이 다시 등용되면서 남인과 북인으로 분화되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자, 양재혁 벽서 사건으로 이언적 등이 화를 입었다. 요 양재혁 벽서 사건은 명종식인데 특히나 을사사화 직후라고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요 화를 입은 이언적 같은 요런 분들이 이제 그 전에 그 대윤이라고 했던 윤임 일파랑 관련이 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이제문이 발단이 되어서 김일손 등이 처형되었다. 요거는 무오사화죠. 연산군 때입니다. 자, 공신책봉에 불만을 품고 이괄이 반란을 일으켰다. 요 이괄의 난이라고 부르죠. 인조 시기에 있었어요. 그 인조 재위 초기에 있었습니다. 자, 이십사 번 갈게요. 밑줄 그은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한 것은, 자, 한글로 쓰인 을병 연행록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연행사 일행으로 홍대용이 연경에 갔던 시기에 보고 들은 내용을 기록한 겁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자, 홍대용, 그 다음에 연행사의 일행으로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연행사는 청나라로 갔던 외교사절단을 말하는데 특히나 조선 후기죠. 그러니까 연행사가 갔던 건 이제 조선 후기, 그리고 이제 개항이 된 이후에 청나라로 간 외교사절단은 영선사죠. 그래서 요거는 개항 전입니다.
자, 그러니까 조선 후기 개항 이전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한 것은 하고 물어봤어요. 자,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중원에서 치료받는 환자, 요 제중원은 그 전에 이름이 광혜원이었죠. 이게 이제 그 갑신정변 이후에 설립된 병원입니다. 그러니까 근대적 병원이기 때문에 이거 개항식이에요. 도병마에서 회의하는 관리는 고려시대니까 맞지 않고, 고녀만국전도를 열람하는 학자, 요 고녀만국전도가 그 조선시대 후기입니다. 이제 조선시대에 기억하셔야 될 뭐 대동여지도 이런 거 말고 이제 대표적인 지도 두 가지를 보자면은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 이게 이제 태종 때 만들어졌는데 그냥 조선 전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고녀만국전도가 조선 후기입니다. 그 이걸 이렇게 두 가지로 제가 구분해서 말씀드리는 게, 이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를 보시면 여기는 이제 중국하고 조선만 크게 그려져 있고, 다른데 뭐 아프리카 대륙 이런 데는 조그맣게 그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뭐 아프리카 대륙 같은 경우에는 뭐 조선 땅 정도밖에 안 되는 크기 정도로 이렇게 그려져 있고, 그래서 이거는 좀 이렇게 중국 중심 세계관이 많이 반영된 관념적 지도라고 보이고, 이 고녀만국 전도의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 지도랑 좀 가깝게 이제 그렇게 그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중심 세계관보다는 이제 실제적인 그런 게 많이 반영된 지도다. 이렇게 이제 전기 후기로 구분된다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답은 삼 번이고요. 당백전을 주조하는 관청 소속 장인, 요 당백전 주조기 때문에 흥선대원군 식입니다. 벽란도에서 교역하는 아라비아 상인은 고려시대에 볼 수 있었겠죠. 자, 이십오 번 가겠습니다. 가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 비는 김유육의 건의로 가가 호서지방에 시행된 것을 기념하고 널리 알리기 위해 삼남으로 통하는 길목에 세워졌다라고 했어요. 김육은 경기도에서 처음 시행된 가를 호서지방에서도 실시하여 방납의 폐단으로 고통받는 백성의 부담을 줄이고자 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바로 말씀드려야겠죠. 대동법입니다. 광해군 때 경기도 지역에 한해서 시행을 했는데 이후에 이제 그 뭐 충청도, 그 다음에 뭐 충청 및 전라, 그리고 이제 뭐 경상도, 그리고 이제 뭐 저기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 이렇게 이제 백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이제 확산이 됐죠. 그렇게 늦어졌던 게 이 대동법 시행을 특히 양반 지주들이 많이 반대했어요. 예, 자기네들 그 돈 들어오는 게 적어지기 때문에 많이 반대를 했는데, 그래서 시행이 좀 오래 걸렸죠. 그러니까 반대로 요 김육 이분은 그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한테는 이로운 법이다, 시행해야 한다라고 끊임없이 건의해서 이제 이분이 살아계실 동안에는 호서지방, 그러니까 이제 충청도 인근 지방까지 이렇게 퍼져나갔었다라는 겁니다. 자, 대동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아라 했어요. 자, 이 대동법의 경우에는 시행이 된 후에 이제 그 공납, 그러니까 지방 토산물을 세금으로 납부하지 않게 된 거예요. 그러면 그 지방 토산물을 이제 상행위의 대상으로 이렇게 만들어야죠. 그러니까 나라에서 지방 토산물을 이제 사들여야 되는데 그걸 거래하기 위한 상인들, 즉 공인들이 성장을 하게 되고, 이들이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상품화폐 경제의 발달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공인의 성장이 선지에 있으니까 요게 정답인데 사 번이요. 이 공인의 성장은 그러니까 대동법의 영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반대로 말하면 공인이 성장한 배경이 대동법 시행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양반에게도 군포를 부과하였다. 이 군포 부과는 호포제예요. 이거 시행된 시기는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입니다. 자, 토지 소유자에게 결작을 거두었다. 요거. 그 다음에 요 오 번, 요 선무 군관포를 징수하였다. 이 두 개는 균역법의 세수 보충이에요. 그러니까 영조 시기에 균역법을 시행하면서 일 년에 두 필을 내던 군포를 일 년에 한 필로 줄였어요. 그러면은 그 줄어든 세수는 어디선가 보충을 해야 되는데 그게 결작과 선무 군관포 이런 게 있었고, 또 있던 게 어장세나 염세, 소금이죠. 그 다음에 선박세. 요런 세금을 그 전까지는 왕실의 재산으로 이렇게 했었는데 이걸 갖다가 국가재정으로 귀속시켰다. 뭐 요런 것도 같이 있어요. 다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풍흉에 따라서 전세를 구등급으로 차등과세하였다. 요거는 이제 공법이라고 불리는데 세종대왕식이죠. 연분 구등법, 그 다음에 비옥도에 따라서 전분 육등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 갈게요. 가왕의 제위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이 책은 이승원이 무신난의 전개 과정을 기록한 일기로 경상도 거창에서 반란군을 이끌던 정희량 세력의 활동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 자, 무신난은 이인좌, 정희량 등이 세제였던 가의 즉위과정에 의혹을 제기하며 일으킨 반란이다 라고 돼 있어요. 자, 여기서 가장 대표적인 키워드는 이 두 가지입니다. 이인좌하고 세제라는 거예요. 어, 요 이인좌의 난, 이게 언제 일어났느냐를 알고 있으면 이 문제가 풀립니다. 이게 영조 재위시기예요. 영조 초기입니다. 이제 이인좌가 난을 일으킨 이유가 여기 나왔어요. 세제였던 가, 영조의 즉위과정에 의혹을 제기했다라는 거죠. 영조. 이 영조가 그 전에는 연잉군이었습니다.
근데 이 영조는 그, 그 전 왕이 경종이죠. 경종의 동생이었어요. 그래서 왕세자, 뭐 왕세손이 아니라 세제. 그러니까 그 왕의 동생입니다. 근데 다음 왕인데 왕의 동생이에요. 원래 이게 그 조선시대의 그 성리학적 논리로 따지자면은 이렇게 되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이게 노론의 입김이 크게 작용한 상황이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이인좌가 소론인데, 그러니까 소론 입장에서는 아니 왕의 아들도 아니고 손자도 아니고 직계도 아닌 동생이 무슨 다음 왕이냐 해가지고 즉위 과정에 의혹을 제기했다라는 거죠. 근데 요 이인좌의 난 진압됩니다. 어쨌든 요거는 영조 재위 기간에 있었던 사실을 묻는 문제예요. 자, 영조에 대해서는 이제 크게 두 가지. 음. 크게는 두 가지예요. 뭐냐면 탕평책하고 탕평책, 그리고 또 하나는 균역법이에요. 크게는 저렇게 두 가지입니다. 뭐 이인좌의 난도 기억하셔야 되는데 나왔으니까 탕평책과 균역법인데, 균역법은 앞문제에서 설명을 드렸고 이제 선지에는 탕평책 관련된 게 있죠. 탕평비를 건립했다라는 거예요. 사 번이 정답입니다. 뭐 심지어 뭐 이렇게 탕평채라고 해가지고 이제 음식도 색깔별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함께 비벼서 먹기도 하고 뭐 이랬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탕평비가 건립되었다라는 게 영조의 재위기간에 있었던 사실입니다. 성균관에 서 있습니다. 자, 허적과 윤휴 등 남인들이 대거 축출되었다라고 했는데 요거는 경신환국이에요. 이게 숙종 때 있었습니다. 박규수의 건의로 삼정이정청이 설치되었다. 요거는 그 세도정치 시기죠. 그 철종식입니다. 자의대비의 복상 문제로 예송이 전개되었다. 요 예송 두 번 있었는데 둘 다 현종시기. 그 다음에 왕조의 통치규범을 재정비한 대전 통편이 편찬되었다. 요거는 정조 때의 일이에요. 어, 경국대전이 성종 때 나왔고 속대전이 영조. 어, 이것도 영조네요. 속대전. 그 다음에 대전 통편이 정조고 대전 회통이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어, 편찬됐습니다. 자, 이십칠 번 갈게요. 다음 대화가 이루어진 시기에 경제 상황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어봤죠. 자, 어제 송파장에서 산대놀이를 봤는데 탈을 쓴 놀이꾼들의 춤과 소리가 신명나더군. 자, 나도 봤네. 송파나루를 순시하던 수어청 병사들도 흥겹게 보고 있더군. 이라고 돼 있어요. 어, 뭐 산대놀이라든지 뭐 탈춤 이런 걸 통해서 이 시기 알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조금 어렵지만 요 수어청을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요 수어청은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조선 후기예요. 특히 요 산대놀이 탈춤 요런 거는 서민문화의 발달과 관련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글 소설이 유행했다든지 산대놀이, 판소리, 탈춤, 그리고 음, 그 다음에 민화가 그려졌다. 뭐 이런 게 서민문화의 발달과 관련이 있고, 이때 이제 중인들도 시사를 조직해서 위악문학 활동을 했죠. 이제 이런 게 전부 조선 후기에 있었던 문화적인 발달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조선 후기의 경제 상황을 찾아라, 옳지 않은 걸 찾아라 라는 문제예요. 자, 정답이 쭉 보니까 금방 나오네요. 이 번입니다. 경기 지역에 한하여 과전법이 실시되었다라는 건데, 이 과전법이 실시된 거는 고려 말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유지가 된 게 세조, 세조 때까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조 때는 직전법을 시행해가지고 과전을 혁파하게 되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고, 다른 건 다 조선 후기가 맞죠. 뭐 상품 작물의 재배라든지 개시무역과 후시무역이 이루어졌다. 이것도 조선 후기고, 그 다음에 이제 모내기법이 확산되면서 이모작이 성행했다. 이것도 조선 후기. 그 다음에 설점수세제가 시행돼서 민간의 광산개발이 활기를 띠었다. 역시 조선 후기인데, 요거랑 관련된 걸로 덕대, 광산경영 전문가, 요런 사람이 나오게 됐다라는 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제가 수어청에다가 표시를 해놨는데 요게 뭐냐면은 오군영 중 하나예요. 그 훈련도감이 선조 때 처음으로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이게 선조 때 임진왜란 중에 만들어졌고 오군영. 그 다음에 이제 인조 때 가게 되면 어영청, 총융청, 수어청 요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숙종 때 되면은 금위영, 수도 방어를 했던 부대죠. 이렇게 이제 다섯 개의 부대가 만들어지면서 오군영 체제가 이제 완성이 됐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수어청 병사들이 있었다는 소리는 인조 시기 이후다. 그래서 조선 후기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이십팔 번 가겠습니다. 다음 교서가 발표된 전쟁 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쭉 보니까 오랑캐의 침략을 받았대요. 지난 정묘년에는 변란이 생겼을 때 임시방편으로 강화를 허락하여 치욕을 감수했다. 지금 오랑캐가 황제를 참칭하고 우리나라를 업신여김으로 천하의 대의를 위해 사신을 배척하였다가 이 같은 환란을 만났다. 화해는 끊어졌고 결전이 있을 뿐이다. 사방의 원병이 이어 달려오고 하늘이 돕는다면 우리는 이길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이 교서가 발표됐다 그랬잖아요. 자, 우리는 이길 것이다. 정묘년의 변란 그때 뒤에 나온, 나온 거기 때문에 요거는 병자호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이라고 물어봤어요. 어, 이때도 인조가 그 강화도로 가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청나라의 군대가 엄청 빨리 들어와가지고 그 길을 막아버리니까 남한산성 가가지고 항쟁을 하죠. 어, 그리고 이제 그 뭐 왕 세자나 일부, 어, 사람들은 강화도로 갑니다. 근데 이 강화도가 나중에 이 청나라 군대에서 함락이 되죠. 그 과정에서 김상용 장군이 순절했다. 이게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고, 물론 이제 이 남한산성 항전도 사십칠 일 후에 이제 결국 삼전도의 항복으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다른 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정문부가 길주에서 의병을 이끌었다. 요걸 이제 일명 북관대첩이라고 부르는데, 요게 이제 임진왜란 때 있었어요. 북관대첩이라고 부릅니다. 조명연합군이 타, 평양성을 탈환하였다도 임진왜란이고요. 정봉수와 이립이 용골산성에서 항전하였다. 요거는 정묘호란. 그 다음에 포수, 사수, 살수로 구성된 훈련도감이 설치되었다. 앞문제에서 제가 말씀드렸네요. 훈련도감. 이거 임진왜란 때입니다. 자, 이십구 번 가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에서 보도하는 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어요. 자, 다복동에서 봉기하여 한때 청천강 이북 지역을 점령했던 반란군이 정주성에서 마침내 관군에게 진압되었습니다. 관군 주모자 중 도주한 우근칙, 이이저 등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정주성과 그 다음에 우근칙이라는 이분의 이름입니다. 이게 홍경래의 난인데, 이 홍경래의 난에서 이 우근칙 이분께서 같이 이제 주도했다라고 기억하셔야 돼요. 홍경래랑 우근칙 등이 주도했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십니다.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요 난이 발생하게 된 원인은 이제 서북 지역에 대한 차별, 이게 제일 크죠. 이 생각보다 굉장히 차별이 컸다고 해요. 이제 한양 지역의 노비들도 이 지금의 평안도 지역이죠. 서북 지역의 양반들이 오면은 이제 반말을 썼다라고 할 정도로 이제 양반 취급도 안 해주고 이랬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난이 벌어졌는데, 이 정주성에서 그 이게 정말로 가혹하게 진압을 해요. 여기 이제 터지는 게 있는데, 이게 성벽 아래 부분에 이제 굴파고 들어가서 폭약을 엄청나게 집어넣어가지고 이 폭약을 그냥 터뜨려서 성벽을 무너뜨려 버려요.
이제 그렇게 안 하면은 이 정주성을 점령할 방법이 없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 과정은 여담이지만 국립진주박물관 유튜브 채널 들어가시면 이 정주성 관련된 이 진압 과정을 영상으로 완벽하게 고증해 놨습니다. 예, 이제 그 영화보다도 더 멋지게 이렇게 고증을 해놨으니까 그 뭐 돈 드는 것도 아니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거나 이건 홍경래는 아니고 이거에 관련된 설명 이제 오 번이 정답이죠. 서북인에 대한 차별에 반발하여 일어났다라는 게 홍경래의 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척외 양창의를 기치로 내걸었다. 척외양이라고 해야겠죠. 일본과 서양을 배척하는 창의, 의병을 일으키겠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을미의병 내지는 을사의병이에요. 을미의병 쪽이라고 보는 게 더 맞겠죠. 이제 일본과 서양을 배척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몰락 양반 유계춘이 주도하였다. 요것만으로는 어려울 수 있지만 요거는 임술 농민 봉기예요. 유계춘이 주도해서 진주에서 벌어졌고 이 그 백낙신의 타막에 맞선 거예요. 요 사람 이름이 가끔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게 원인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억해 주시고, 청군이 파병되는 결과를 가져왔다. 이거는 크게 보면 세 가지예요. 임오군란, 갑신정변, 그 다음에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동학농민운동. 이 정부가 학습 효과가 없었는지 이때 임오군란 때 청나라한테 에스오에스를 해가지고 청군이 파병해서 군란을 진압한 다음에 어떻게 돼요? 조청 상민 수륙무역 장정을 체결하잖아요. 그래서 청나라 상인들한테 이권을 대거 내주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상인들은, 우리 상인들은 먹고 살기 점점 힘들어지게 됐어요. 근데 뭐 갑신정변이야 뭐 임오군란 이 년 뒤니까 그렇다 쳐도 이 동학농민운동 때쯤 되면 이제 청나라의 에스오에스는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에스오에스를 또 해버리는 바람에 청나라에서 들어오게 되는데 이 청나라가 텐진조약 때문에 일본에다 사전에 알려주고 일본도 같이 따라 들어왔다가 청나라한테 전쟁 걸고 경복궁 점령하잖아요. 이러면서 청일전쟁까지 이어지고 이제 우리는 그 일본에 협박받고 갑오개혁하고 이렇게 되니까 참 이, 이 당시 그 정부들 아 진짜 예 아쉬워요. 남접과 북접이 연합하여 전개하였다. 요거는 동학농민운동이죠. 특히 이 차 봉기고 이 연합한 이후에 이제 서울을 가자 했는데 공주 우금치에서 그 일본과 관군의 연합 부대 이제 패하게 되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삼십 번 가겠습니다.
다음 검색창에 들어갈 교육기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풍기군수 주세붕이 안양을 제사하기 위하여 사당을 세운 것이 시초래요. 자, 주세붕이라는 부분이 나왔습니다. 동아시아에 전파되었던 성리학이 지역화되고 변형되는 독특한 과정을 통합적으로 보여준다는 점을 인정받아 아홉 곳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다라고 돼 있어요. 자, 이 교육기관은 어디냐? 바로 아실 수 있겠죠? 서원입니다. 자, 주세붕 이분이 이제 처음 세웠던 게 백운동 서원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게 나중에 소수서원으로 이름이 바뀌면서 나라로부터 토지와 노비를 사액받게 됐다. 예, 이렇게 되고, 이 서원이 이제 그 사림의 세력 기반으로 전국 각지에 많이 생깁니다. 근데 이들이 뭐 제사 한번 지낼 때마다 주변 지역의 백성들이 워낙 이제 먹고 살기 힘들어지고 막 이러니까 이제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싹 다 정리를 해버리죠. 그 영조 때도 한번 정리하고 흥선대원군 때도 싹 정리해서 마흔세 곳만 남겨뒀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아홉 곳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이다라는 뜻이죠. 자, 서원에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걸 찾아라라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에서도 정답을 찾을 수 있어요. 오 번이 답입니다. 국왕으로부터 편액과 함께 서적 등을 받기도 하였다. 이게 이제 사액서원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액을 받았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편액. 이걸 받았다라는 거죠. 자, 전국의 부목군현에 하나씩 설립되었다. 이거는 국립교육기관이에요. 향교. 입학 자격은 생원이나 진사를 원칙으로 하였다. 이건 성균관입니다. 소과라고 부르죠. 여기서 이제 합격한 사람들만을 이제 받아가지고 공부시키고 이제 대과를 치르겠다라는 겁니다. 자, 중앙에서 교관인 교수나 훈도가 파견되었다도 역시 향교. 자, 유학을 비롯하여 유락, 서학, 산학 등을 교육하였다. 요거는 육영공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개항시기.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십 번까지 설명을 마치고 삼십일 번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